다운로드 받는 것하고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기존 쿠폰 다운로드 방식하고는 비용 절감 효과가 아주 뛰어납니다. 기존의 방법은 인터넷 접속료를 내고 또 쿠폰 다운로드 비용을 따로 내야 됩니다. 또 그 또한 사용자는 비용이 얼마 나올지 예측하기가 아주 힘듭니다. 그런데 비해서 저희 쿠폰 호출 방식은 전화 20원 비용으로 쿠폰 다운로드가 끝나는 것이죠. 예를 들어 연극을 보고자 할 때 연극 포스터에 붙어있는 012 호출 서비스에 호출을 하면 연극의 줄거리, 출연진 정보, 공연장 약도, 시간, 그리고 할인 쿠폰까지 내 휴대전화 문자 메시지로 도착하는 서비스입니다.
와, 무슨 말인지 도저히 모르겠다는 사람들을 위해 직접 한번 전화를 걸어보자.
돈대로 나가고 홍보는 굉장히 미비하고 반신반의 했는데 손님들 무척 반응이 좋았고 또 저 같은 경우는 매장을 운영하다 보니까 매출 면에서 굉장히 많은 플러스적인 요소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매출 대비는 한 20% 정도는 오른 것 같고.
20%면
홍보도 하고 손님들은 이벤트 당첨까지. 지금 바로 호출하세요.
삐삐 번호를 누르시면 그대로 그 쿠폰이나 정보가 핸드폰으로 도착하는 그런 서비스예요. 아주 간단하지 않습니까?
예, 아주 좋은데요.
좋은데요?
좋은데요?
자, 딴지 감정단 거의 이해하신 것 같은데.
네.
자, 그러면 딴지 감정. 네, 자.
제가 좀 반론을 제기하면 전화를 했어요. 그 가게에다가 삐삐가 아니라 여보세요? 아, 거기 위치가 어떻게 돼요? 아, 사거리에서 우회전이요? 아, 거기 그 떡볶이가 얼마예요? 이런 시간을 한 번에 줄이는 거지. 딱 삐삐 눌러서 거기 딱 누르면 떡볶이도 1,000원짜리를 800원에 먹을 수 있고, 그리고 위치 이런 거 한 번에 다 나오고.
1차적인 광고는 아니에요. 어쨌든 그 광고라는 그 브랜드를 알려야 이 사람이 그 브랜드를 알기 위해서 전화를 해서 문자를 받아볼 거 아니에요.
그렇죠. 아니, 봐봐요. 아니, 봐봐요.
그러니까 1차적인 건 아니라는 거죠.
잠깐만요. 잠깐만요. 우리가 흔히 데이트를 하거나 어디 가서 뭘 먹으려고 할 때, 야, 내가 오늘 종로에 가니까, 내가 명동에 가니까 어느 집에 가서 뭐를 먹어야겠다 이런 사람들이 거의 없어요. 간판인데 밑에 호출 번호가 있어요. 이 번호로 쿠폰을 다운받으면 20% 할인받을 수 있어요. 이걸 누가 안 하겠습니까?
그리고
아니 잠깐만, 집 앞에서 쿠폰 전화 걸어가지고 들어갈 정도면은 문 앞에 가서 그냥 얘기해도 그냥 줍니다.
안 줘! 왜? 누가 줘?
아, 준다니까 그런 거다.
자, 그러면 여기서 한번 실험을 해볼게요.
예.
20원이 아깝지 않다고 생각하시는 분께서는 예, 저희 저 스튜디오 중앙에 저희가 번호를 적어놨습니다. 012-300-3300 질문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발송할 때 그 들어가는 비용, 그 부분을 그 차익이 어느 정도 되는지.
저희가 메시지를 SMS 형태로 보내면 한 통당 15원, 20원 선으로 발송이 되고요. 지금 사진이 들어가거나 동영상이 들어가거나 이런 MMS로 보내면 지금 가격이 급격히 내려가고 있는데 현재는 200원 정도, 그 다음에 300원 정도로 원하는 사람에게 전달이 되는 그런 정도의 원가 구조는 약간 그렇게 돼 있습니다.
기존에 이제 회사 그 고유 유선 전화번호가 있는데 거기에다 링크를 시켜서 회사 약도라든지 이런 것들 뭐 팩스 보내주십시오 뭐 여러 가지 얘기들을 사실 많이 하잖아요. 굉장히 그 부분도 좀 복잡한 거고 그래서 그거하고 같이 연계시킬 수 있는 어떤 그런 시스템이 소프트웨어가 돼 있는지 이제
소비자들은 일반 전화를 보면 아, 음성 통화하는 전화번호, 팩스라고 써놓으면 아, 팩스를 보내는 번호, 012 하면 뭐겠습니까? 호출하는 번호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컨텐츠를 호출하는 번호 이렇게 해서 012로 저희가 서비스를 적용해놔서 그렇고 향후에는 일반적인 번호로 약도가 간다든지 뭐 그런 서비스로 확장해서 서비스할 그 계획입니다.
계신지 궁금합니다.
이야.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는 아직 공개를 안 했습니다만 우리 개발자께서 투자
화끈하게 나오시는데.
제 기술에 대한 이전은 뭐 사실 된다면 제 기술을 이전할 용의가 있고요. 금액의 부분에 대해서는 합리적인 평가를 해서 충분히 이전도 용의가 있습니다.
기술 평가 금액 이제 보여드리거든요. 얼마 솔직하게 예상하십니까?
기보가 좀 제가 보수적인 평가를 하는 기관으로 알고 있는데 뭐 한 10억 정도는 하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그렇죠.
야.
보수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희는 한 1,000억 시장을 만들려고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대박 나시네.
기술 보증기금의 평가 금액 그리고 전문가 평가단의 평가까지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매력도까지 보수적인 기관이죠. 오! 얼마입니까?
8억!
8억! 8억! 대박이야! 계속해서 매력도까지 보겠습니다. 기보의 김진현 박사께서는 9마, 와! 4개! 이은희 변리사 4개, 김경원
아니, 오늘 누가 생일이에요?
이야.
좋은 기술임에도 불구하고 이 아이템은 시장성에서 인지도라든가 마케팅을 못 구하면은 막말로 도루묵입니다. 이쪽에 대해서 강력하게 결합이 되면은 시장에서 대박이 예상되는 그런 좋은 아이템입니다.
그냥 바로 보여주는
그 어느 때보다 치열한 딴지 감정단.